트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원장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무기별로 알아보는 네 번째 이제 대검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자, 대검은 다들 아시겠지만 탱 계열의 무기예요. 방패하고 이제 대검하고 이렇게 탱 계열인데, 그런데 어, 탱이면서도 대검이라서 큰 칼을 사용하기 때문인지 공격 능력도 굉장히 준수한 어, 무기입니다. 자, 그러면 무기를 먼저 좀 볼게요. 경매장 보시면은, 자, 잔혹한하고 예리한 이렇게 나눠져요. 보면 옵션을 보면 잔혹한은 생명력 흡수에 대한 거고요. 네, 그리고 예리한은 강하게 때리는 용도입니다. 그래서 예리한을 아무래도 더 많이 사용을 하고요. 그리고 이제 잔혹한도 아주 사용하진 않는 건 아니지만, 어, 잔혹한이 말하자면은 탱 쪽에 좀 더 어울린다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 예리한은 좀 더 공격적인 부분이, 어, 비중을 차지하는 무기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거래량을 보면 딱 나오죠. 예리한을 더 많이 사용한다는 게 눈에 보입니다. 자, 그리고 장신구 보면은 장신구는 역시 강력한을 많이 사용해요. 강력한을 많이 사용하고, 이제 견고한을 가지고 탱적인 능력을 좀 올리려고 하는 경우가 있기는 한데, 이제 대검의 탱이라는 거는 방어력으로 탱을 한다기보다 피통을 늘리고 받는 데미지를 감소시켜서 그 맞으면서 버티는 그런 느낌이라, 이제 약하게 맞는 거는 방어가 아니라 데미지 감소 쪽으로 이제 스킬의 위주를 많이 하다 보니까, 어, 굳이 견고한을 사용할 필요가 없어서 강력한 쪽을 많이 사용하는 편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스킬 세팅되는 걸 좀 볼 건데요. 음, 제가 요거를 가져왔습니다. 자, 보시면 일 번에 돌진, 그리고 저지 불가, 그리고 이 번에 광폭, 삼 번에는 무쌍, 사 번은 거인의 일격, 오 번은 광전사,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패시브는 검성, 폭열, 분노의 기운, 그리고 난무. 네, 이렇게 세팅하시면은 굉장히 빠른 속도로 경쾌하게 때리는 나의, 나의 캐릭터의 모습을 볼 수가 있을 거고요. 어, 뭐 자동으로 돌려놔도 데미지가 잘 나온다라는 조금 다른 무기들의 부러움을 사는, 어, 그런 모습이 좀 엿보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스킬, 그 특성 세팅하는 경우에는 일단은 뭐 상황에 따라서 좀 달라지는 부분이 있겠지만, 일단은 지방 방지 이렇게 가다가, 어, 제감이 삼십삼 퍼센트 이상 되면은 지방, 지방 쪽으로 가는 쪽으로 많이 하는 편이고요. 자, 그리고 탱이니까 탱 세팅하는 걸 좀 볼게요. 탱 세팅하는 걸 보자면, 자, 일 번에 포획, 갈고리 이렇게 가져오시고, 이 번은 흥분, 여기에 폭주, 그리고 삼 번 같은 경우에는 이 폭풍의 이제 숙청을 가져왔는데 이렇게 가져오셔도 되고, 사실 이 무쌍을 사용하셔도 큰 차이가 나진 않습니다. 자, 그리고 사 번은 학살, 포효 이렇게 가져오고요. 오 번은 지배자, 그리고 패시브는 검성, 응징의 시간, 무기막기, 멸시 이렇게 가져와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항상 말씀을 드리는 거지만 이 트라하의 공략이 잘 없는 이유는요, 어, 워낙 다양한 것들이 있다 보니까 어느 게 뚜렷하게 이게 가장 좋다라고 얘기하기가 좀 부끄러운 부분들이 있어서, 어, 그래서 이제 서로, 어, 공유가 잘 안 되는 그런 부분들도 있는데, 어, 이건 이제 우리 트리니들을 위해서 기본적인 세팅을 알려드리는 거고, 이걸 해보시고서는, 어, 또 조금 하나하나 바꿔가면서 더 좋은 걸 찾으시면, 어, 같이 댓글로 공유를 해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 방, 탱을 할 때에는 뭐 방지 방지 쪽으로 가시는 게 좋겠고요. 어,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특성의 방지라는 건 방어를 먼저 찍고 지원을 찍는 거고요. 그리고 지방이라는 거는 지원을 먼저 찍고 방어를 찍는 겁니다. 그러니까 방어를 우선적으로 찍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대검에 대해서 살짝 좀 알아봤고요. 어, 다음 시간에는 다른 무기를 가지고 다시 찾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